일차 방정식으로 나타나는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우리가 표준형으로 y는 ax 더하기 b 이 형태만 우리가 가지고 그래프를 그렸었죠. 그런데 어, 다양한 방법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일차 방정식을 이런 형태로 바꾸면 그래프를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상수분의 x 더하기 또 다른 상수분의 y는 일, 이런 형태로 식을 변형할 수가 있으면 그것은 x절편은 large a이고 y절편은 large b가 됩니다. 그 이유는 x절편이라는 것은 y자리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그때 x값이죠. 자, y가 영이 되면 예, b분의 y 전체가 영이 되고 x는 a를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a가 되죠. 그게 x절편이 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y절편이라는 것은 x값이 영이라는 얘기니까 a분의 x쪽을 영으로 만들고 나면 예, b가 오른쪽으로 이항이 돼서 y절편은 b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일차 방정식을 이러한 형태로 고쳐 쓸 수 있으면 어, 굉장히 쉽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주어진 일차 방정식을 보죠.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십이. 자, 양변을 십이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이분의 사 엑스 더하기 십이분의 삼 와이는 일이 되죠. 자, 사와 십이가 약분이 되고 나면 삼분의 x 더하기 그 다음 삼과 십이가 약분되면 사분의 y는 일이 됩니다. 자, 이것을 예, 그래프로 나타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x절편은 삼이 되고 y절편은 사가 되죠. 하나, 둘, 셋, 넷, 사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예, 이런 형태가 되죠. 자, 이 그래프를 그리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그려진 그래프에서 x축을 중심으로 일회전 시킨 입체도형의 부피를 브이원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브이원, 그 다음 y축을 중심으로 회전시킨 것을 브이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브이원은 어떤 모양이냐 하면 밑면의 반지름이 사이고 높이가 삼인 원뿔이 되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런 형태가 되니까요. 이렇게 회전하고 나면. 그렇죠? 그러면 그 부피는 삼분의 일 파이 알원의 제곱 곱하기 에이치원. 이거 알고 있죠?
예, 뿔 형태는 삼분의 일을 곱해야 되고 파이 알원의 제곱은 자, 요 밑면의 반지름을 알원이라고 그러고 높이를 에이치원이라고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숫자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파이 곱하기 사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삼이네요. 자, 브이투는 삼분의 일 파이 알투의 제곱 에이치투. 알원이나 에이치원, 알투나 에이치투는 그냥 수식을 쉽게 쓰기 위해서 어, 우리가 만든 문자니까 나중에 이것을 숫자로 다 바꿔 넣어야 됩니다. 자, 삼분의 일 파이 곱하기. 자, 이번에는 예, 수평으로 원이 생기겠죠. 예, 밑면의 반지름은 예, 삼이 됩니다. 이런 형태가 되죠. 이쪽으로 밑면의 반지름이 원이 생기고 이런 원뿔이 생기죠. 자, 그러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그 다음 높이가 이번엔 사가 되네요. 아, 그림이 좀 이상해졌네요. 예, 요런, 요런, 요런 원뿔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계산을 미리 할 필요는 없고, 예, 브이원에서 브이투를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 파이가 공통이 되고, 예, 삼 곱하기 사가 또 공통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첫 번째 식에서는 사가 하나 더 곱해져 있고 두 번째 식에서는 삼이 더 곱해져 있는데 빼주게 되네요. 사 빼기 삼은 일이니까 곱하나 마나. 그 다음에 삼, 삼 약분하고 나면 사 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보기 오 번이네요.